백 두점을 잡는 문제입니다. 흑이 백 두점을 잡아야지만은 끊겨져 있는 돌들이 서로 연결이 되는데요. 네, 그렇다면 흑한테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두는 수는 백이 나오는 순간 이 백이 살아가면서 흑돌이 연결하는데 실패를 하게 되어 있고요. 네, 이번에 흑이 쪽으로 두는 수 역시 백이 젖히는 순간 백이 연결하면서 역시 흑의 실패가 되는데요. 이런 형태에서는 흑이 잘 찝어가는 수가 아주 멋진 수가 되겠습니다. 백이 쪽으로 젖히게 되면 흑이 이으면서 단수가 됩니다. 백이일 때 흑이 자리를 끊게 되면은 이 백돌이 잡히면서 흑이 연결하게 되어 있고요. 백이 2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곳을 나오는 수는 흑이 쪽으로 막게 됩니다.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다시 한번 단수치게 되고, 백이일 때 흑이 자리에 단수치게 되면 역시 이 백이 잡히게 되고요. 네, 이번엔 백이 2번 자리에 나오질 않고 이 자리를 있는 수는 흑이 쪽으로 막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. 백이 나올 때 흑은 막게 되고요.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봐도 흑이 뒤에서 단수치게 되면은 이 백이 잡히면서 흑돌이 서로 연결을 하게 되겠습니다.